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케입니다. 5월 15일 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 밤 미국 증시는 다우지수 0.11% 하락, MSCI 한국 ETF 0.17% 역시 하락 마감됐습니다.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0.4포인트 올라서요, 299.15로 장을 마쳤고요. 오늘 아침에 코스피 200 지수 보면 한 0.8포인트 정도 상승 흐름 보이는데요. 선물보다는 조금 올라서 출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또 삼성전자가 상승 출발하려고 폼을 잡는 것 같습니다. 대략 0.4포인트 정도 야간 선물 종가 마감 0.4포인트 정도 상승하는 걸로 생각하고 출발하면 될 것 같고요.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현재 0.48%로 하락하면서 아침에 형성했던 저점 이탈하고 있습니다. 0.48% 하락 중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제 지난 금요일 시장은 진폭은 뭐 매우 작진 않았어요. 2.3포인트로 진폭이 그럭저럭 적당히 형성은 됐는데 장중 변동성이 아주 심하게 감소됐었죠. 양 옵션 콜 같은 경우는 전일 대비 한 54%, 풋옵션도 대략 한 14% 정도, 15% 정도 하락하면서 양옵션 프리미엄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시장 변동성이 별로 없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시장 모습 보시면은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꼬리 많이 달고 이런 잔잔한 흐름 보이면서 아주 들어오게 상당히 막 꼬시는 흐름들이 계속 나오죠. 이게 비추세장의 특징입니다. 진폭이 2.3포인트 정도 작지 않은 진폭이 형성됐는데도 양 옵션의 첫 번째 별값 도달 못했고요. 결국 3시 조금 넘어서 저가 형성할 때 정확히 첫째 별 닿았습니다. 여기였죠. 1.13 도달하고 여기서는 첫째 별이 아니었어요. 예, 진행되면서 여기가 첫째 별이 되었죠. 1.13 첫째 별 닿고 밀리는 흐름 보였었는데요. 뭐 마지막에 죽는 풋옵션을 매도했다면 괜찮은데 선물은 별로 이렇게 수익을 크게 낼 만한 구간은 아니었습니다.
자, 외국인은 삼성전자 120억가량 순매수를 하긴 했는데요. 거래소 주식을 3천억이나 순매도했고 선물도 3,343계약 순매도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 보시면요. 0.57% 상승 출발해서 1%대 상승 흐름 유지하다가 오후 들어서 시가 아래로 떨어져서 크게 밀리는 듯 하긴 했는데 동시호가에 매수가 유입되면서 0.7% 전일 대비 상승 마감됐습니다. 뭐 기술적으로 보면 3일 연속 윗꼬리를 계속 달고 있죠. 색깔은 이제 빨간색으로 양봉으로 변하기는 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매도세도 많고 받치려는 매수세도 많고, 그래서 크게 밀리지도 않고 크게 오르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점점 진폭이 작아지고 있죠. 장중 진폭이 작아지면서 꾸준히 5일선 돌파 시도하고 있는 상황이라 갑자기 무너진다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어렵죠. 227만 7천원 계속 강조하고 있는 요 지점 이탈하는지 장중에 잘 살펴보시고요. 5일선 회복하면서 올라가는지 아니면 227만 7천원 깨고 내려가는지, 요거 변곡점에서의 시세 방향 잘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선물지수는 기술적으로 일간 변곡점 300.60, 8060 그 사이 넘지 못하고 하락 마감됐는데요. 일간 추세는 상승 유지하고는 있는데 이 지점을 넘지 못하면 60에서 80 사이 넘지 못하면 다시 296.85 향해서 내려가게 됩니다. 돌파 여부 잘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개장 직후에 지수의 상하단 변곡점 양옵션의 첫 번째 별값 도달하기 전에는 거래량 동반한 강한 시세가 형성되고 또 되돌림 시세 꼬리가 달리는지 잘 보면서 기다리면서 차분하게 진입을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 말씀드렸다시피 외국인 현선물 매매 동향 중요하게 볼 거고요. 삼성전자 일간 변곡점 227만 7천원에서의 시세 방향 확인, 그리고 선물지수 5일선입니다. 오늘은 5일선 부근에서의 시작이니까 229만 220, 299.10, 네, 229.10에서의 시세 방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전략 말씀드립니다. 5일선 299.10 기준으로 상단은 일간 추세 변경선 300.80, 그리고 하단은 아래쪽 일간 추세 변경선 296.85 이렇게 놓고 볼 거고요.
개장 직후에 299.10 기준으로 해서 299.6065, 65 돌파하면 매수, 그리고 298.90 이탈하면 매도 한번 시도를 하겠습니다. 여기요. 자, 첫 진입은 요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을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하는 거 확인하고 대응합니다. 자, 10시 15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 야간 해외 선물 방송은 오후 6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11시까지만 진행하고요. 11시 이후는 장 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시 30분에는 네이버 밴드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강의도 진행을 합니다. 유튜브 통해서 방송에 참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